안녕하세요, 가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울리 유튜브님의 촬영에 협조하게 됐습니다. 네, 먼저 울리님 주인공이죠. 그리고 칼루님, 영상활동 동료라고 하네요. 그 다음 진수님은 PD님이고 저 가후까지 끼게 됐습니다. 저는 게임 신이라고 해서 별명이 붙여졌고요. 자, 막내도 있는데 막내는 수강님입니다. 일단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하겠습니다. 자, 파쿠르 한번 해볼까요? 레벨 1이네요. 자, 스폰 포인트는 아시죠? 그리고 이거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설명창 링크가 있으니까 그쪽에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 닉네임은 chain123입니다. 오! CHAIN 123 이거예요. 간 다음 저기요, 저기요, 스폰 포인트 하고 레벨 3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너무나도 쉬운데도 불구하고요. 한 번에 클리어. 자, 레벨 4. 네, 이렇게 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레벨 4는 저에게 맞는 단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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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가요. 레벨 5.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쉽네. 이게 나오네. 자, 이렇게 이렇게. 유리는 뭔지 모르겠어요. 헛, 훗, 자, 오케이, 쉽네. 재밌어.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데미지는 안 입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안 죽었어. 좀 기네? 왜 이렇게 길지? 스폰 포인트 할게요. 전 게임 신이라 부릅니다. 게임 신이란 만큼 제가 게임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잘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점프맵을 아직 초보시라면 한번 점프맵을 이걸로 한번 보충을 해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나처럼 배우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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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스폰 포인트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레벨 7레벨은 더 어렵나? 오, 이거 뭐야? 꼼꼼한데? 꼼꼼한 만큼 더 어렵겠죠? 재밌겠다, 근데. 재미없어. 와, 점점 더 껌껌해져서 어려울 것 같네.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할 만큼인 것 같아요. 뭐 보충을 하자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인크래프트는 3만원 주고 사야 됩니다. 정품이죠, 그 대신. 이게 바로 정품이라는 거죠. 자, 쉽죠? 8레벨. 이건 뭐야? 점점 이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 성이야. 이렇게. 떨어지면 아예 죽겠는데? 여기는 투명 블럭으로 막혀있고, 투명 블럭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블럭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투명 블럭 아니고요. 뭐지? Sorry, but your music disc in another castle. 뭐야? 여기는 다 못 가는데. 아, 여기 있네요. 와, 레벨 9레벨은 또 뭐야? 정신창만이 돼 있네. 자, 일단은 보자. 야, 눈사람아, 너 시작부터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지? 응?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깔끔하게 깔끔. 오, 다친다. 이렇게 하고. 이거 뭐야? 뭐라고 써져 있죠? Sorry if and then. 근데 저 평화로움 할게요. 마크를 저도 처음 하는 건데 좀 배우긴 배웠. 어디로 가죠? 가는 길이 없는데? 이건 또 뭐지? 자, 스폰 포인트 하고요. 레벨 10입니다. 한 번에 가고. 이렇게. 이건 뭐죠? 한번 깨볼까요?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게. 혹시 여기 한 번에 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안 가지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주황색을 깨면 또 가짜인 것 같아서 안 깨겠습니다. 좀만 더 가자.
으아! 자, 스폰 포인트를 했고 뭐죠? 아까 그쪽? 잠깐만요. 어? 뭐야? 뭐죠? 이상하다? 아까 여기 왔던 데 아닌가요? 자, 스폰 포인트 많이 했습니다. 여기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역시 내 이럴 줄 알았다. 어, 뭐야? 여기 어디죠? 아까 내가 죽었던 곳이 아닌 것 같은데? 끝났나요? 와, 좋아요. 음반은 뭐죠? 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첫 영상으로 울리님, 칼로님, 그리고 피디님, 진성님 뭐 이렇게 저도 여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정말로 기쁘고요. 나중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가후의 영상이었습니다. 구독 꾹꾹, 좋아요.